반갑습니다. 우리가 사는 집입니다. 자, 오늘은 칠 호선 도보 십 분으로 이용할 수 있는 칠 호선 역세권 현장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십오 일 기준으로 정부에서 대출 규제를 또 강화를 했습니다. 서울 전지역 수도권 포함해서 이제 엘티브이 대출한도 사십 퍼센트까지 나오는데요. 자, 오늘 현장은 아직까지 팔십 퍼센트까지 대출 한도를 또 맞출 수가 있는 현장이라서 현금이 많이 없으신 분들 또는 대출이 많이 필요하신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 보실 타입은 방 세 개, 욕실 하나 구조로 되어 있는 미니멀한 라이프에 맞게끔 시공이 되어 있는 집입니다. 자, 평수는 이십삼 평형 보시면 되고요. 그래도 쓸만한 거실과 어, 넓은 주방, 그리고 세탁실도 별도로 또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오늘 보실 타입이 이 건물에서 가장 인기 많은 타입이라고 어, 보시면 됩니다. 자, 세대수는 구십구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어, 지하 주차장도 정말 편리하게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서울 쪽에 저렴한 집 이억대를 찾아보시다가 어, 십오 년에서 이십 년 된 구억 빌라가 많습니다. 하지만 오늘 현장은 여러분 이억대인데 신축입니다. 깔끔하게 인테리어도 마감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저렴한 입주금으로 분양을 받을 수 있는 칠 호선 역세권 신축 쓰리룸입니다. 내부 영상 저랑 같이 빨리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실 공간입니다. 자, 우측에는 키 큰 장 두 칸 신발장과 또 여유분으로 쓸 수 있는 신발장도 준비되어 있고요. 자, 조그맣게 선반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좌측에 보시면 전실 거울이 또 양쪽에 설치되어 있는 편리함을 갖추어져 있고 일가소등 버튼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중문은 화이트 프레임으로 불투명 처리되어 있는 슬라이드 중문 무상 옵션으로 또 넣어 주셨고요. 자, 내부 들어왔는데요. 자, 오늘 보실 타입은 이십삼 평형의 방 세 개 욕실 하나 구조입니다. 자, 이 타입이 가장 먼저 계약들을 많이 하신 타입이니까요. 영상 집중해 주시고요. 자, 거실 주방 같이 보도록 할 텐데 주방은 디귿자 동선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냉장고 보이시죠? 무상 옵션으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냉장고 한 대가 더 필요하시면 이쪽에 하나 더 세우셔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아일랜드 식탁 준비되어 있는데 이쪽까지 연장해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자, 중간에 가슴 높이로 밥솥자리, 전자레인지 자리 시공을 해 주셨고요. 자, 오늘의 집은 가스 쿡탑 설치되어 있습니다. 사각 싱크볼과 위아래 상부장, 하부장은 투톤으로 예쁘게 마감이 되어 있네요. 자, 거실 보도록 할 텐데요. 바닥은 강마루 시공되어 있습니다. 천장에는 공기순환기 장치 설치되어 있고요. 자, 티비는 칠십오 인치 티비까지 설치 가능하겠고요. 소파는 미니멀하게 이 인 소파 배치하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창문은 이중창에 통창 시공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막힘이 전혀 없습니다. 자, 다음으로 안방 보도록 할게요.
강마루 시공에 환기창 커다랗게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침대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화장대 두시면 되는데, 자, 그럴 필요 없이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드레스룸으로 활용을 하셔도 되고 화장대 하나 놓으셔서 파우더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는 메인 욕실이 있는데요. 자, 안쪽에 양변기 세면대, 거울 수납장 들어가 있고 이쪽에 선반과 샤워 수전 설치되어 있습니다. 샤워하기에는 넉넉한 공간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깔끔하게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자, 다음으로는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가서요. 중간방 보도록 할 텐데 중간방 사이즈가 정말 괜찮네요. 이쪽 벽체가 거의 사 미터가량 나오고요. 이쪽 폭은 삼 미터가량 나오네요. 그래서 직사각형 구조의 길다란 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녀방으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쪽으로는 짐 놓기 좋게 다용도 공간 준비되어 있고요. 자, 이 집은 세탁실이 별도로 있습니다. 자, 넉넉한 공간으로 세탁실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건조기랑 세탁기 무상 옵션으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옵션 사항이 정말 괜찮죠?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입니다. 이 방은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시스템장으로 다 꾸며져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칠 호선 역세권의 최저가 이억대 쓰리룸 같이 보셨습니다. 즉 이벤트로 딱 한 세대가 여러분 이억 사천대로 분양을 하고 있고, 자, 고층으로 올라가게 되시면 이억 오천, 이억 육천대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입주금은 삼천만 원가량 준비하시면 칠 호선 역세권의 쓰리룸 분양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대출 한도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대출 많이 필요하신 분들 오늘 현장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나머지 문의사항은 상담번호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 현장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